던지고 있는데 하재근 평론 이 내용부터 한번 볼까요?
예.
청주대에서 교원 징계를 위해서 심의를 열었다가 이제 서류를 하나 작성을 했는데 이 내용을 좀 한번 보면은 조금 뭐 풀어갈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청주대의 문서가 공개가 된 건데 이게 이제 공개가 되면서 밝혀진 게 뭐냐면 조민기 씨가 처음에 해명을 하기를 청주대에서 3개월 정직이라는 징계를 받긴 했지만 그게 성추문 때문이 아니라 그냥 내 강연 중에 내가 한 발언이 강연 원래 해야 될 내용하고 맞지 않다.
예. 예.
그 부분을 지적받아서 징계를 받았을 뿐이다. 근데 내가 도의적인 책임을 느껴서 그냥 스스로 사표를 냈다.
그렇죠.
그렇게 해명을 했었는데 요번에 드러난 학교 측의 징계 관련 문서를 보니까 거기에 성추문 때문이라고 명시가 돼 있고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뭐 학생의 뭐 가슴을 툭 쳤다느니 뭐 뽀뽀를 강요했다느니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정확하게는 학교가 이제 명시하기로는 성희롱이라고 명시를 하면서 지금 3개월 정직 처분을 내렸다.
예. 예.
그 문서가 나온 것이니까 이렇게 되면 조민기 씨가 애초에 성추문 때문에 이 처벌을 받은 게 아니라고, 징계를 받은 게 아니라고 했던 해명은 거짓이었다.
예.
이렇게 지금 알려지게 된 상황입니다.
이게 저희가 조금 짚어갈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 문서를 보게 되면 조사를 통해서 학생들은 성추행 신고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징계 사실로 확인된 내용은 성희롱에 해당된다라고 지금 네, 낮아졌습니다.
한 단계 낮아졌어요. 예.
그런데 또 실제 징계 상황을 보게 되면 정직 3개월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실무를 해보면 교수들에 대한 징계가 쉽게 나오지가 않고요. 그냥 수업 중에 뭔가 부적절한 말을 했다, 성희롱에 해당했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정직 3개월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학교에서 자체 피해 학생들을 자체 조사했다라고 하는데 제대로 조사를 했는지 의문이고요.
예.
그다음에 청주대학교 게시판에 학생이 익명으로 어제 글을 남겼습니다. 지난해 학교에 신고를 하면서 피해자 5명이 구체적인 진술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피해 학생들이 5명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진술을 한 이유 자체가 더 이상 우리 후배들한테는 이러한 피해가 발생하는 걸 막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진술한 내용들은 지금 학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성희롱과는 다른 성추행에 훨씬 더 가까운, 법률적으로는 성추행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청주대에서 지금 나온 저 문서 내용 자체 그리고 조사 자체가 정말 피해자들을 제대로 조사한 것인지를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다음 두 번째는 어제 또 게시판에 나오고 있고 또 오늘 새로운 또 피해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죠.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 피해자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 학생들한테 처음에 신고를 받았을 때 저러한 피해 사실이 여러 명이다라고 했다라고 한다면 학교 측에서는 피해 학생들이 더 많았는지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학과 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점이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미흡한 지금 조사고 조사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의결서가 성추행으로 제보가 들어왔는데 성희롱으로 간 이유가 실제 성추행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학교 측에서 뭔가 축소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그 이사회에서 학교에서 회의를 하면서 양성평등위원회에서 결론을 내리기도 중징계가 내려진 거죠. 정직 3개월이라 그러면.
예.
중징계가 내려졌는데 그 사유를 뭐 학교 수업 중에 부적절한 언동이 있었다. 뭐 내지는 이렇게 해서 성희롱이라고 규정을 했는데요. 학교 내부의 일이고 또 이 조민기 씨가 이 모교잖아요.
그렇죠.
출신 연예인 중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을 거란 말입니다.
예.
학교 입장에서. 그래서 특별히 초빙해 온 교수일 거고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그렇게 내리더라도 그 구체적인 사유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확대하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그냥 수위 조절을 하자 이렇게 모교 출신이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결론은 중징계니까 결론이 이렇게 내렸으니까 문제는 없지 않겠냐. 그래서 이렇게 내부에서 조직 내부에서 이런 조사를 할 때는 이런 문제가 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외부에서 따로 조사를 하기도 하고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수사기관도 아니니까 학생들도 여기 가서 진술을 할 때 수사기관에서보다 학교에서 진술을 하는데 교수에 대해서 진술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뭐 신문고 같은데 글을 올렸다가도 좀 위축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또 피해자들도 많고 지금 또 미투 운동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으니까 좀 더 수사기관에서는 이제 객관적이고 본인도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도 있을 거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이렇게 뭐 여기에서 조민기 씨나 그 기획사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경찰 수사기관에서 또 수사를 하면 또 밝혀지는 일들이 있겠죠.
예. 그래야겠죠. 그래서 그럴까요? 조민기 씨가 육성 인터뷰가 나왔는데 사과라는 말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조민기 씨가 처음에 그 조민기 씨 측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해명이 전면 부인하는 그러니까 명백한 루머다. 이런 식으로 해명이 나와서 굉장한 반발이 있었고 이제 추가 폭로가 있었고 그 이후에 소속사 측에서 두 번째로 나온 해명은 뭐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고 뭐 경찰 수사를 성실하게 받을 것이고 그렇게 이제 공식 해명이 나왔는데 그것과 별개로 조민기 씨가 말씀하신 대로 육성 인터뷰를 한 것이 방송된 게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여전히 조민기 씨가 상당히 억울해하는 듯한 뉘앙스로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7년간 나는 나조차고 교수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의 모교와 후배들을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거의 봉사하는 듯이 했는데 이제 와서 남는 게 이런 오명뿐이냐 뭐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내 딸하고 동갑인 그러니까 내 딸과 같은 아이들인데 어떻게 그런 아이들한테 내가 그런 행위를 했겠느냐 이런 식으로 부정하는 듯한 목소리를 내기도 해서 이것이 만약에 사태 초기에 조민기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아, 이거 조민기 씨한테도 무슨 사정이 있나라고 하면서 좀 이렇게 한번 지켜보자 이런 입장이 됐겠지만 문제는 조민기 씨의 부적절한 행위를 고발하는 사람들의 그 내용들이 너무나 지금 디테일하고 장문의 글로 그리고 한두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민기 씨가 지금 이렇게 전면적으로 부인하는 것이 과연 국민들한테 공감을 받을 수 있을 건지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있습니다.
루머라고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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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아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민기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피해를 입었다고 생각한 학생들은 당연히 화가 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글을, 추가 피해자들 계속 글을 올리고 있어요.
맞습니다. 사실은 이 피해자들이 이 피해 진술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용기를 내는 겁니다.
예.
그런데 처음에 신인 배우 송하늘 씨가 이 조민기 씨의 첫 성명, 소속사의 성명이라든가 조민기 씨의 인터뷰가 나오고 나서 페이스북에 이거는 도저히 내가 참을 수가 없어서 밝혀야겠다라고 하면서 밝혔거든요. 그러한 내용들을 보게 되면 앞서 평론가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대로 내용 자체가 매우 구체적이고요.
예.
또 특히나 그냥 이제 어디로 불렀던 것이 아니라 오피스텔에 여학생을 불러가지고 어떠한 성추행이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여러 명의 학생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학교 내에 이러한 내용들이 굉장히 파다하게 퍼져 있어가지고 아예 조민기 교수가 오피스텔로 부르면 절대 여자 혼자 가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까지 나왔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불렀는데 내가 혼자 가지 않고 남자친구를 데려갔다고 합니다. 근데 남자친구를 데려간 그 상황에서도 남자친구가 있는 상황. 사실 그 여학생이 혼자 가지 않고 남자친구를 데려간 것은 적어도 누가 있는 상황에서는 내가 정말 나쁜 짓을 당하지는 않겠다라는 그러한 것을 생각하고 갔을 텐데 남자친구가 있는 상황에서도 성희롱에 해당하는 굉장히 모멸적인 이야기를 들었고, 또 남자친구가 술에 취해서 또 잠에 들자 또 그 상황에서 또 강제추행을 또 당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예. 예.
또 심지어는 여학생을 불렀는데 안 온다라고 하면 학과 사무실에 조교를 통해 가지고 너 왜 선생님이 찾는데 교수님이 찾는데 안 가냐, 교수님이 찾으신다라고 하면서까지 계속 집요하게 연락했다라고 이런 이야기들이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한테 동일한 비슷한 내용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것을 일선 그 청주대학교 관할의 경찰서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충북지방경찰청에서 아예 인지해가지고 지금 청주대에 내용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 파문이 그러니까 이렇게 가니까 계속 커지다 보면 결국에는 경찰 수사로 이게 판가름이 날 수밖에 없는 건데 조민기 씨가 이렇게 대응하는 게 적절한 겁니까?
그 조민기 씨가 만약에, 그러니까 사실관계는 뭐 저희가 제3자라서 알 수는 없지만 지금 나오고 있는 의혹들이 만약에 사실이라면 조민기 씨가 처음에 모든 활동을 중단하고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면서 자숙하겠다라고 처음에 입장을 밝혔으면 어쩌면은 그 제자들이 화를 덜 냈을지도 모르는데 너무나 당당하게 모든 것은 뭐 명백한 루머다, 그리고 활동도 계속 지속하겠다, 이런 식으로 입장을 내놨기 때문에 지금 피해자들이 더욱더 화를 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예. 예.
그리고 조민기 씨가 그 이 TV 같은 데서 인터뷰 육성으로 나오는 것들이 뭐 억울하다라는 식으로 계속 이야기가 나오니까 지금 오늘도 최소 3건 정도의 추가 폭로가 나왔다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어느 학생 같은 경우에는 뭐 일본에 여행에 같이 가서 뭐 같은 방을 쓰자고 했다거나 뭐 등등등 오피스텔에 불렀다고 했다거나, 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남학생도 또 글을 올렸다고 지금 돼 있는데 남학생이 자기가 듣기로 조민기 씨가 여학생들한테 학기별로 뭐 너는 내 여자다 이런 식으로 정했다는 게 내가 알기로는 뭐 사실이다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다고 하는데 조민기 씨가 부정을 하면 할수록 이렇게 해당 학교 학생들이 더욱더 분노하면서 더 많은 폭로를 내놓게 되는 결국 조민기 씨가 더 불리한 상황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예. 예. 예.
그래서 조민기 씨가 좀 더 진솔한 해명이라든가 국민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입장을 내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결국 이러면서 이게 경찰로 가게 된다면 이게 판정이 나던 것도 꽤 오래 걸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또 뭐 경찰에, 수사기관에서 수사를 해서 일정 부분 뭐 인정이 되고 일정 부분 또 인정이 안 될 수도 있고요. 또 뭐 그래서 이게 기소를 일부 한다 하더라도 뭐 재판을 거치고 하면 상당히 오랜 기간이 걸쳐질 수밖에 없고요.
예. 재판도 가야 되고.
근데 저는 꼭 조민기 씨의 경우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러 사람의 진술이 있기 때문에 이게 뭐 한두 명이라면 오해일 수도 있고 이렇지만 너무 여러 사람의 진술이 있으니까 이제 앞으로 얘기할 뭐 이윤택 연출가라든가 이런 여러분들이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대응을 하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 뭐 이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제 뭐 그 지금 미투 운동이 밝혀진 미투 운동이 시작된 그 할리우드 이런 데 하비스타인 이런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들은 오랫동안 그런 행위를 해온 거죠. 근데 계속 그 부분이 합의가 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뭐 여러 가지 회유 방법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해서 그게 계속 본인의 행위가 그냥 이어져 왔고 권력으로 어떤 경우는 권력으로 그랬기 때문에 이번도 넘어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정말 유명 여배우들한테도 그런 행동을 하기도 하고 이랬다는데 뭐 이분들이 그렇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뭐 넘어가기도 하고, 예. 예. 또 다른 배우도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데 그냥 인터넷에서는 아예 실명이 돌아다니긴 하던데 지금 소속사도 그렇고 아무런 지금 대응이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인터넷에서 익명으로 폭로가 나온 건데 이윤택 사단의 배우 중에 한 명이 90년대 당시에는 연극을 했고 지금은 유명한 코믹 영화 배우가 됐는데 그 배우가 과거 연극 배우 하던 시절에 이제 성추행을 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폭로가 나온 것이고 실명 폭로는 아닌데 이렇게 유출을 해가지고 뭐 이 사람이 아니냐라고 인터넷에 지금 파다하게 이야기가 나온 거죠. 근데 이상한 것이 그 정도로까지 이야기가 나왔으면 지목된 측에서 해명을 할 법도 한데 해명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뭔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의혹이 나오고 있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의혹이 조금 커지는 건가요?
이것도 지금 앞으로 추이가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문화예술계 이 파문이 어디까지 갈죠? 글쎄요. 이윤택 감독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지금 얘기가 더 커지고 있는 양상인 것 같은데 글쎄요, 조력자? 이윤택 대표의 조력자가 있었다?
네, 이윤택 그 사단의 제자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그러니까 이 이윤택 그 연출가에 대한 폭로가 이어지고 나서 이윤택 사단, 그 같이 연극을 했던 그 연희단 거리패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지에 대해서 대책회의를 했다라는 겁니다.
예.
그런데 그 대책회의의 내용은 사실은 너무나 국민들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피해자에게 어떻게 진솔하게 사과를 하고 진심으로 위로할지 그런 것들을 고민을 했어야 되는데 대책회의에서 나온 내용들, 이야기들을 보게 되면 오히려 연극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고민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예.
그 다음에 기자회견, 19일 날 기자회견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많은 분들이 그게 진심이 아니다라고 느껴졌었는데 실제로 그 기자회견 내용도 보게 되면 이것을 사과문을 작성을 하고 이 이윤택 연출가가 기자라고 누구한테, 연극을 하는 사람한테 기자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질문을 해보라고 하면서 리허설을까지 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 예.
또 이 연희단 거리패의 그 대표가 심지어는 리허설하는 이윤택 이 연출가에게 선생님 표정이 그게 불쌍한 표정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까지 더 불쌍한 표정을 지어야 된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면서 이게 사과가 아니라 연극을 하게끔 한 그러한 내용을 했다라고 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또 사과를 하면서 성폭행 사실은 부인을 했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피해자가 너무나 화가 나가지고 2005년도에 있었던 그 피해자가 본인의 실명까지 이름을 아예 완전히 드러내면서 그게 사실이 아니다. 본인은 성폭행을 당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왜 그때 부인을 했는지 이유가 나왔습니다. 대책회의에서 이 피해자 이름을 거론하면서 그 피해자가 그 사실을 폭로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피해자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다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해자 측을 두둔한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진정한 사과가 전혀 아니었다.
아, 예. 예. 하지만 이거는 어떻게, 그럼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한편의 연극을 준비를 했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지금 그렇게 된 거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 사과하는 모습에 왠지 좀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는다.
예.
사과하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라 마치 혼자서 강연하는 것 같은 느낌이다. 그런 이야기도 있었는데 차마 그것이 미리 기획해서 리허설까지 했을 거라고는 누구도 상상을 못했던 거죠.
예.
근데 내부자가 이제 폭로하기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에서 이렇게 보여야 좀 더 불쌍해 보일 것이다. 이런 걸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이제 리허설까지 하면서 기획을 했다고 하니까 이것을 어떻게 진정성이 담긴 사과라고 할 수가 있겠느냐.
예.
결국 국민들한테 순간적으로 어려운 지경을 모면하기 위해서 1인극 쇼를 한 것이 아니야. 저분이 원래 또 쇼, 연극 이런 걸 연출하는 분이지, 기획하고 연출하는 분이잖아요. 또 작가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자기의 대본을 스스로 쓰고 그 관객을 앞에 세워놓고 지금 쇼를 하는 것을 연습까지 해가면서 한 것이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저분에 대한 신뢰가 거의 지금 바닥으로 치닫고 있으면서 저분이 연극계에서는 진짜 거대한 산맥 같은 분인데 그런 분의 행동이 어떻게 저렇게 말하자면 치졸할 수가 있을까?
예.
굉장히 많은 후배들이 지금 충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그 산맥을 지키기 위해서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도와준 겁니까? 이렇게 이렇게 조언도 해주고.
그러니까 이게 이 연희단 고립회가 그전부터 약간 좀 연극계 어벤져스, 연극 특공대 이런 느낌인데 아예 숙식을 함께하면서 정말 완전히 연극에 미쳐가지고 정말 이 하루 24시간 연극 트레이닝만 하면서 그리고 밀양 연극촌에서 외부와 폐쇄된 채로 그 안에서 하나의 연극 공동체를 형성해가지고 한국 최고의 연극 기술을 일궜던 것인데 거기에 대한 구성원들이 거기에 대한 자부심도 굉장히 크고 그 꼭지점이 이윤택 씨니까 이윤택 씨가 흠집이 나고 이윤택 씨가 사라지면 그 공동체가 와해되고 자기들의 모든 게 무너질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최후의 순간까지 이윤택 씨의 명예를 지켜주고 이 공동체의 위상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 구성원들이 자꾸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 예. 예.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 사회의 윤리하고 완전히 다른 건데 구성원들이 그동안 거기에 이제 폐쇄된 속에서 수십 년 동안 뭉쳐 있었기 때문에 하나의 도취된 상태로 지금 마치 최면에 걸린 것 같다, 뭐 사교 뭐 그런 종교적인 느낌도 난다 그런 이제 주장도 있었는데 그럴 정도로 구성원들이 도취된 상태로 있다 보니까 마지막까지 이윤택 씨의 뒤를 봐주려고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오는 거죠.
예. 교주 같았다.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윤택 감독 그날 그랬어요. 법적인 절차에 따르겠다.
예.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법적인 것도 다 알아보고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니까 뭐, 거기 있던 같이 대책회의도 했던 그 분 중에 한 분이 글을 쭉 올렸는데 보면 변호사한테 전화해서 양형도 물어보고 그리고 또 아마 그 기자회견을 할 때 저도 봤지만 아, 저렇게 행위는 있었지만 합의로 한 거지 폭력은 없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거 보고 아, 기본적으로 변호사한테 이 조언을 받고 나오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사실 그 우리가 그 여성, 그 지금 평창 올림픽에서 우리나라 그 여자 선수들 팀 추월을 보고도 뭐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제 메달을 보는 게 아니라 땀을 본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도 중요하다 이런 걸 하는 것처럼 우리 문화도 지금 이 절대 권력이 된 거는 이 이윤택 연출가가 정말 그 천재적인 면이 있는 거죠.
예.
사실 이 사람이 연출한 연극이나 해석을 보고 정말 감탄한 사람들 많았고 그래서 한 지금 60대인데 한 40대부터 정말 절대 권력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20년 동안 아성을 지켜온 거고 수많은 사람을 길러냈지만 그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 기여를 연출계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 기여를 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 천재에게도 허용되는 게 우리가 보기에는 사회적인 상식 수준에서 행위를 하기를 허용이 되는 거지.
예. 그렇죠. 예.
물론 옛날에 고흐 같은 사람 보면 자신을 자학하는 경우는 있죠. 천재들이 귀도 자르고 뭐 이렇게 하긴 하지만 그거는 몰라도 그것도 이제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이렇게 다른 사람을 권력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피폐하게 한다거나 이런 행위까지 이제는 사회적으로 용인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짚어갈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문서를 보게 되면 조사를 통해서 학생들은 학생들은 성추행 신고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징계 사실로 확인된 내용은 성희롱에 해당된다라고 지금 네, 낮아졌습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낮아졌어요. 예.
그런데 또 실제 징계 상황을 보게 되면 정직 3개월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실무를 해보면 교수들에 대한 징계가 쉽게 나오지가 않고요. 그냥 수업 중에 뭔가 부적절한 말을 했다, 성희롱에 해당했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고 한다면 정직 3개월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학교에서 자체 피해 학생들을 자체 조사했다라고 하는데 제대로 조사를 했는지 의문이고요.
예.
그다음에 청주대학교 게시판에 학생이 익명으로 어제 글을 남겼습니다. 지난해 학교에 신고를 하면서 피해자 5명이 구체적인 진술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피해 학생들이 5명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진술을 한 이유 자체가 더 이상 우리 후배들한테는 이러한 피해가 발생하는 걸 막고 싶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서 진술한 내용들은 지금 학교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성희롱과는 다른 성추행에 훨씬 더 가까운, 법률적으로는 성추행에 해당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청주대에서 지금 나온 저 문서 내용 자체 그리고 조사 자체가 정말 피해자들을 제대로 조사한 것인지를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다음 두 번째는 어제 또 게시판에 나오고 있고 또 오늘 새로운 또 피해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죠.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여러 피해자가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 학생들한테 처음에 신고를 받았을 때 저러한 피해 사실이 여러 명이다라고 했다라고 한다면 학교 측에서는 피해 학생들이 더 많았는지 전수조사를 해가지고 학과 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어야 되는데 그런 점이 지금 빠져있기 때문에 미흡한 지금 조사고 조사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이결서가 성추행으로 제보가 들어왔는데 성희롱으로 간 이유가 실제 성추행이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학교 측에서 뭔가 축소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그 이사회에서 학교에서 회의를 하면서 양성평등위원회에서 결론을 내리기도 중징계가 내려진 거죠. 정직 3개월이라 그러면.
예.
중징계가 내려졌는데 그 사유를 뭐 학교 수업 중에 부적절한 언동이 있었다. 뭐 내지는 이렇게 해서 성희롱이라고 규정을 했는데요. 학교 내부의 일이고 또 이 조민기 씨가 이 모교잖아요.
그렇죠.
출신 연예인 중에 아주 유명한 사람.
예. 던지고 있는데 하재근 평론 이 내용부터 한번 볼까요?
예.
청주대에서 교원 징계를 위해서 심의를 열었다가 이제 서류를 하나 작성을 했는데 이 내용을 좀 한번 보면은 조금 뭐 풀어갈 수 있을까요?
예. 예, 그러니까 청주대의 문서가 공개가 된 건데 이게 이제 공개가 되면서 밝혀진 게 뭐냐면 조민기 씨가 처음에 해명을 하기를 청주대에서 3개월 정직이라는 징계를 받긴 했지만 그게 성추문 때문이 아니라 그냥 내 강연 중에 내가 한 발언이 강연 원래 해야 될 내용하고 맞지 않다.
예. 예.
그 부분을 지적받아서 징계를 받았을 뿐이다. 근데 내가 도의적인 책임을 느껴서 그냥 스스로 사표를 냈다.
그렇죠.
그렇게 해명을 했었는데 요번에 드러난 학교 측의 그 징계 관련 문서를 보니까 거기에 성추문 때문이라고 명시가 돼 있고 거기에 뭐 여러 가지 뭐 학생의 뭐 가슴을 툭 쳤다느니 뭐 뽀뽀를 강요했다느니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정확하게는 학교가 이제 명시하기로는 성희롱이라고 명시를 하면서 지금 3개월 정직 처분을 내렸다.
네. 예.
그 문서가 나온 것이니까 이렇게 되면 조민기 씨가 애초에 성추문 때문에 이 처벌을 받은 게 아니라고, 징계를 받은 게 아니라고 했던 해명은 거짓이었다.
예.
이렇게 지금 알려지게 된 상황입니다.
이게 저희가
예.
처음에 그 조민기 씨 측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해명이 전면 부인하는, 그러니까 명백한 루머다. 이런 식으로 해명이 나와서 굉장한 반발이 있었고 이제 추가 폭로가 있었고 그 이후에 소속사 측에서 두 번째로 나온 해명은 뭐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고 뭐 경찰 수사를 성실하게 받을 것이고 그렇게 이제 공식 해명이 나왔는데 그것과 별개로 조민기 씨가 말씀하신 대로 육성 인터뷰를 한 것이 방송된 게 있는데 거기에서 보면 여전히 조민기 씨가 상당히 억울해하는 듯한 뉘앙스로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7년간 나는 나조차고 교수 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의 모교와 후배들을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거의 봉사하는 듯이 했는데 이제 와서 남는 게 이런 오명뿐이냐 뭐 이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내 딸하고 동갑인, 그러니까 내 딸과 같은 아이들인데 어떻게 그런 아이들한테 내가 그런 행위를 했겠느냐 이런 식으로 부정하는 듯한 목소리를 내기도 해서 이것이 만약에 사태 초기에 조민기 씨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아, 이거 조민기 씨한테도 무슨 사정이 있나라고 하면서 좀 이렇게 한번 지켜보자 이런 입장이 됐겠지만 문제는 조민기 씨의 부적절한 행위를 고발하는 사람들의 그 내용들이 너무나 지금 디테일.
루머라고 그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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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었을 거란 말입니다. 학교 입장에서. 그래서 특별히 초빙해 온 교수일 거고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그렇게 내리더라도 그 구체적인 사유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확대하거나 이 부분에 대해서 적절하게 그냥 수위 조절을 하자 이렇게 모교 출신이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결론은 중징계니까 결론이 이렇게 내렸으니까 문제는 없지 않겠냐. 그래서 이렇게 내부에서 조직 내부에서 이런 조사를 할 때는 이런 문제가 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외부에서 따로 조사를 하기도 하고 하는 거고요.
예.
그리고 또 수사기관도 아니니까 학생들도 여기 가서 진술을 할 때 수사기관에서보다 학교에서 진술을 하는데 교수에 대해서 진술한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뭐 신문고 같은 데 글을 올렸다가도 좀 위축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또 피해자들도 많고 지금 또 미투 운동이 활발히 펼쳐지고 있으니까 좀 더 수사기관에서는 이제 객관적이고 본인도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도 있을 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이렇게 뭐 여기에서 조민기 씨나 그 기획사에서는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경찰 수사기관에서 또 수사를 하면 또 밝혀지는 일들이 있겠죠.
그래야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럴까요? 조민기 씨가 육성 인터뷰가 나왔는데 사과라는 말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조민기 씨가